연속 이상을 수상하게 해주신 우리 소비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킹콩부대찌개는 올해로 이제 십이 주년 된 브랜드입니다. 아, 중국의, 중국을 대표하는 샤브가 있고 훠궈가 있고 일본을 대표하는 수키가 있, 있습니다. 저희는 한국을 대표하는 부대찌개, 한국을 대표하는 핫팟을 위해 세계로 더 나아가 한국의 자부심 있는 K푸드로 성장하는 그룹이 되겠습니다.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에스엘에프앤비 대표이사 정순태입니다. 어, 올해도 올해의 브랜드 대상 오 주년 연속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킹콩 부대찌개를 사랑해주신 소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 함께해 주신 노성래 부대표, 이종근 전무, 그리고 에스엘에프앤비 우리 임직원 일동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많이 힘든 세상입니다. 저희 주식회사 에스엘에프앤비 킹콩부대찌개 소상공인 자영업자 함께 늘 힘쓰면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한식의 세계화, 부대찌개의 세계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는 주식회사 에스엘에프앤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